안녕하세요. 스몰베어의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홍콩 공항에서 심야버스를 타고 시내로 들어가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입국장을 나와 버스 그림이 있는 to 씨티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저는 오른쪽이었습니다. 중앙 부분에서 다시 AEL 기차 또는 버스 타는 방향으로 방향을 전환합니다. 방향 전환 후 쭉 가다 보면 AEL 탑승장이 나오는데 탑승 시간이 종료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탑승장 앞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공항 버스를 타는 곳이 나옵니다. 공항 도착 오전 1시 이후에는 시내로 들어가는 방법이 택시 또는 심야버스뿐이라 저희는 심야버스를 타고 센트럴로 이동하였습니다. 센트럴 방향 심야버스는 N11번 버스로 매시간 20분, 50분에 출발합니다. 가격은 인당 센트럴까지 31달러이며 버스를 탈 때 계산합니다. 잔돈을 돌려주지 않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잔돈을 준비해야 합니다. 캐리어와 큰 짐은 버스 1층에 보관하고 2층에서 모니터로 짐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센트럴까지 버스 시간은 1시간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늦은 시간 홍콩에 도착 시 이용해 보았는데 안전하고 괜찮았습니다. 지금까지 홍콩 공항 심야버스 타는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